안녕하세요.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 어제까지 여기 뭐냐 비가 왔었고 아침에 얼마나 안개가 꼈는지 비 오듯이 막 이슬이 내렸는데요. 그냥 잠시 해가 뜨니까 좀 안개도 걷히고 맑아졌습니다. 이렇게 또 바로 뒷산에 올라와 봤는데요. 이렇게 한 백 미터도 안 올라왔는데, 아이고, 모기가 많이 달라드네요. 예, 꽃송이 버섯이 하나 있어서, 예, <laughs> 카메라 꺼낸 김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꽃송이 버섯 보이시죠? 아, 예. 제 얼굴하고 이렇게 둔데, 이렇게 산에 다니다가 이런 걸 한 번씩 만나면은 참 행복하죠. 뭐 약을 떠나서, 누가 좋아하는 사람을 떠나서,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이렇게 먹는 것보다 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참 행복합니다. 오늘도 한번 이 꽃송이 버섯을 여기서부터 이거 메고 다닌다면 상당히 무거울 텐데, 그래도 한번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한번 가져다 주기 위해서 이거를 모시고 가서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이렇게 밀버섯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냥 위에 밀가루가 밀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보이시고 물방울 무늬가 보이시죠? 이건 아주 연한 겁니다. 이거는 올라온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아마 대가 상당히 깡깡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뽑아볼까요? 네, 이렇게 뽑혔죠? 네, 아랫부분이 이렇고요. 예, 예, 깡깡합니다. 이렇게 대가리 깡깡할 때는 이렇게 먹을만 합니다. 예. 이거, 이거하고 헷갈리는 또, 예? 독버섯 주의하시는 거는 항상 제가 해마다 설명드렸죠. 예? 독버섯, 이거하고 비슷한 독버섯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대가 깡깡하고 이렇게 물방울 무늬와 밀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생긴 거, 이런 거는, 이거는 괜찮습니다. 이거 아주 싱싱합니다. 깡깡하죠? 깡깡합니다. 이게 여기도 이렇게 밀버섯이 잠깐 나있죠? 많이 나있죠? 이렇게 잔뜩 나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나 있는데, 이건 또 누가 동물이 건드린 것 같은데요. 덩어리로 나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사실은 뭐냐, 밀버섯이라고 하지 말고 외대 덧버섯이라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흔히 저희가 뭐 밀가루가 냄새가 난다 해서 밀버섯 밀버섯 그러죠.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조심해야 될 거는 정확히 아, 아시지 않고 드시면 안 되고, 삿갓 외대버섯이라고 있는 비싼 버섯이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 독버섯이니까 정확하게 이 저기 외대 덧버섯과 밀버섯과 어, 삿갓 외대버섯을 구분을 잘 하셔서 드셔야 됩니다. 이걸 지금 조그마한데도 넘어져 있으니까 지금 대가 비었고요. 사실은 이게 좀만 뭐냐 지나면은 이게 대가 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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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져 버리죠. 그러면 이거는 벌레가 먹고 못하게 해서 아직 이것까지 아직 이거 괜찮은데, 이게 보면 대가 좀 깡깡한 거, 깡깡한 것만 좀 채취를 하셔가지고, 이것도 맨 마찬가지 흙 잘 띄어가지고 채취를 해야 또 집에 가서 이중으로 따듬을 일이 없죠. 예, 이렇게 이렇게 이건 이렇게 이거 조그마한데도 이렇게 대가 이렇게 부석부석 부서져요. 대가 깡깡한 거, 이렇게 깡깡한 것만 채취를 하셔가지고 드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거는 좀 큰데도 대가 이렇게 깡깡하죠. 이렇게 아예 다듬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다듬어서 가면은 또 집에 가서 씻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 여기는 바위 위에 일엽초가 농사 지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완전히 뭐 보리밭에 보리농사 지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자라고 있죠. 이야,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바위 위에 완전히 기가 막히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또 이거는 자루가 독특한 버섯이죠. 털신 그물버섯입니다. 옛날에는 털밤 그늘버섯이라고도 그러고, 이 자루에 주름망이 있다 해갖고 주름망 그물버섯이라고도 그랬는데, 이렇게 낙엽에 나, 나죠. 이것도 똑같이. 하나는 이제 좀 약간 오래된 거고, 하나는 애기인데 같이 나 있습니다. 예. 이제 이게 털신 그물버섯으로 바뀐 지가 아마 이천십육 년 정도인가 그랬을 것입니다. 자루가 특, 특이해서 한 번만 보시면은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근처에 이렇게 여러 개가 나 있네요. 사실 이건, 이것도 식용버섯인데, 남들은 뭐 싸리버섯보다 더 맛있다는데, 저는 이게 무거우니까 이게 상당히 싫어합니다. 이게 대도시라고 무거워서 뭐냐 좀 취급을 안 합니다. 그래서 언제 한번 이제 먹어보기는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자루가 참 독특하죠. 이렇게 뭐 그물버섯이기 때문에 밑에 뭐 그물인 거하고 다 똑같고요. 이거는 또 특히나 자루에도 이 그물 형태가 있죠.
아주 이거는 실한 버섯입니다. 무거우니까 놔두고 가겠습니다. 이 버섯은 그 이름도 참 웅장한 황소비단 그물버섯이죠. 이 근처에 이상하게, 이상하게 몇 개가 나 있네요. 참 실하죠. 옛날에는 이거 솔버섯이라고 그러는데 지금은 엄연한 솔버섯이 따로 있습니다. 그때는 막 솔밭에서 난다고 해서 솔버섯이라고 그랬는데요. 뭐, 어, 자, 그때는 엄청 많아가지고 잔뜩 뜯어다가 저장해 놓고 막 두고두고 먹고 그랬는데, 어, 이것도 벌레도 안 먹고 참 실합니다. 이거는. 이 무거워서 그렇지 이거는 뭐냐 짊어지고 내려가도 뭐냐 깨지진 않습니다. 이렇게 막 쭈그러, 쭈그러지긴 해도 이 깨지지가 않아요. 참 실합니다. 이게 좀 여러 개는 그렇고 한두 개 정도만 가지고 내려가서 이게, 이게 데치면 특이한 게 붉은 보라색으로 변한다. 이게. 그래갖고 소간 색깔이라 해가지고 소간버섯이라고도 했는데 데치면은 색깔이 확 변합니다. 완전히. 맛은 참 좋죠. 옛날엔 진짜 많았는데 요즘은 좀 흔하지 않는 버섯이에요. 이것도 소나무 밭에나 가야 좀씩 있는데 여긴 이상하게 좀 있네요.
자, 이거는 이제 붉은 비단 그물버섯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벌레가 잘 먹습니다. 이거 나자마자 이렇게 벌레가 먹어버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많이 있고요. 이것도 밑에 보시면은 이 벌레가 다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자. 자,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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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바로 바로 나오게 나오고 있는 게 있네요. 이거. 자, 붉은색을 띄었죠? 자, 이것도 그렇고요. 자, 이게 이제 바로 나오, 나오고, 이거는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좀, 좀 전에 바로 나온 겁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 뒤에 아직 다 벗겨지지도 않은 상태에서는 이렇습니다. 이게. 이게 아주 이게 여는 건데요. 자, 이건 붉은색을 띄었죠? 네, 그래서 붉은 비단 그물버섯이라고 하는데, 뒤에 보면 이제 그물 형태는 안 보이죠? 음, 막이 안 벗겨져서. 자, 이것도, 이것도 그렇습니다. 이것도 이제, 이것도 금방 나오고, 이제, 이제 벗겨지고 있는 파, 단계죠. 자, 이렇게, 이거 보시면은, 자, 이거는 이제 좀 나온 지가 좀 됐죠? 그래, 다시 좀 이렇게 펴고, 자, 피, 막이 다 벗겨졌고, 벌써 벌레가 먹고 있죠? 자, 그물버섯. 이렇습니다.
붉은 비단 그물버섯. 이거는 지금 나온 지가 부활하면 얼마 안 되니까 그래도 이 벌레가 먹었습니다. 벌레가 먹고 있죠. 이게 좋은지는 다 알아가지고 벌레들이 이렇게 잘 먹습니다. 자, 이게, 이걸 그래서 좀만 크면은 벌레가 먹어버려가지고 이 대가 푸석푸석해져 버리죠. 예? 푸석푸석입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황소비단 그물버섯을 바로 여기서 이제 하나 주었죠. 자, 이거, 자, 똑같이 그물버섯은 그물버섯입니다. 똑같이 그물이 거의 똑같죠? 자, 대신에 이거는 이제 어렸을 때, 이거는 어렸을 때도 이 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게 보면 저희가 어렸을 때는 이걸 솔버섯이라고 그랬었죠. 자, 이거는 약간 어린 거고, 자, 이 솔버섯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대도 깡깡합니다. 이게 대도 깡깡하죠. 대도 깡깡하고, 이거는 사실은 이거 우리가 실하다고 흔히 얘기하는데, 이걸 한번 소나무 밭에 가서 따가지고 짊어지고 내려오려면은 상당히 무겁죠. 이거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자, 이 막이 아직 덜 벗겨진 상태, 덜 벗겨지고 있는데도 이렇게 벌레가 먹고 있죠. 야, 독한, 이 사람 먹기 전에 저들이 다 먹어버리니 사람이 어떻게 먹나 이걸. 자, 이 막이 벗겨지고 있는 상, 벗겨지지 않은 상태, 자, 조금 벗겨진 상태, 자, 완전히 다 벗겨진 상태, 이렇게 확인해 보십시오. 자, 황소비단 그물버섯도 이렇게, 자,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예. 자, 붉은 비단 그물버섯, 자, 황소 그물버섯, 자, 있습니다. 이, 이제 사실은 이 붉은 비단 그물버섯은 이 낙엽송 밭이나 잣나무 밭에 이렇게 침엽수림 이렇게 많이 나는데, 이거는 그냥 약간 풀도 있고 일반 우리 소나무 밭에 이렇게 많이 나죠. 이게 이렇게 여는 걸 벌레가 먹어버리니 이거 사람이 맛이, 맛을 볼 수가 없다니까요. 자, 혹시 물에 데친 버섯을 이제 한번 끓인 물에 데쳤죠. 소금 한 주먹 넣고 데친 버섯을 한번 관찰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이거는 비닐버섯이죠. 비닐버섯은 이렇게, 자, 데쳐도 색깔이 그대로 가지고 있고 이 줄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거는 자, 외대 덧버섯이죠. 밀버섯이. 외대 덧버섯은 가시 반으로 줄어버립니다. 이렇게. 자, 이것도 줄어버리죠. 자, 그 다음에 자, 데친 모습, 데친 모습도 사실은 이제 거의 색깔은 그대로죠. 자, 검은 비닐, 아니, 비닐버섯도 사실은 색깔이 그대로입니다. 미끄덩미끄덩 촉감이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황도, 황소비단 그물버섯입니다. 이거. 예, 예, 쫄깃쫄깃하게 되죠. 야, 자, 이것도 이렇게 그다지 많이 줄지 않습니다. 이거 좀, 이게 이제 그걸 하나를 이렇게 반절로 이제 이렇게 쪼갰는데요. 자, 하나를 반절로 쪼갰는데, 자, 이렇습니다. 색깔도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자, 그 다음에, 음, 자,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이제 붉은 비단 그물버섯인데요. <laughs> 이 조그마한 거 일부러 가지고 와가지고 일부러, 일부러 데쳤거든요. 벌레가 먹은 부분 도려내고 데쳤는데 이것도 이렇게 확 줄여버립니다. 이게 줄여버리고 색깔이 뭐 완전 갈색으로 변해버렸죠. 자, 이건 붉은 비산, 비단 그물버섯 데친 모습이고요. 이거는 황소비단 그물버섯 데친 모습이고, 이거는 비닐버섯 데친 모습이고, 아우, 이거 모기가 이렇게 막 물어싸서 그냥, 이, 이거는 외, 외대덧버섯, 어, 밀버섯 데친 모습입니다. 예, 이 쫄깃쫄깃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걸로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